안녕하세요, 푸살남입니다. 자, 오늘은 이색 체험. 어, 푸켓에서 우리 맨날 수영만 하고 쇼 보시는 분들 좀 지루하다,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색 체험, 참치 트롤링 낚시 합니다. 참치 트롤링 낚시. 아마 뭐 괌, 하와이 이런 데서 좀 진행을 하는 걸로 아는데 저희 푸켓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트롤링 낚시는 배를 타고 바다 위를 천천히 이동하면서 낚시줄을 뒤로 길게 끌고 가는 방식입니다. 오늘 타는 배는 트롤링 보트라서 뒤쪽에 낚싯대가 여러 개 세워져 있고 동시에 여러 줄을 끌 수 있게 장비가 세팅돼 있습니다. 추가로 배에 있는 현지 직원들이 순번을 안내해 줄 텐데 낚싯대가 무겁기 때문에 순서대로 낚시를 하게 됩니다. 자세한 건 영상으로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치, 뭐 바라쿠다 같은 대형 어종들 트롤링 통해서 낚시할 수 있는 체험. 지금 출발하시죠. 출발!
เดี๋ยวมันไม่ขึ้น โอเคพี่ผมเริ่ม โอเคครับ
제일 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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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아, 두 마리. 아, 두 마리. 아니, 한 배. 한 배. 와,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두 마리라서 엄청 무거워요. Nice. 아, 좋습니다. 예. 아, we can eat lunch, right? Yeah.
아, 이게 고기가 와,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처음 한 마리 올라올 때, 와, 고기가 생각보다 무거운 거 치고 너무 작다 했는데, 아니요, 두 마리 걸었습니다. 쌍거리, 쌍거리. 아, 대박이다, 대박. 힘이 엄청 좋네. 이 맛에 이제 트롤링 하시는 거죠. 아, 아까 저 다음에 걸었던 분이 고기가 엄청 컸대요. 근데 그게 하필 그 라인이 끊어져 가지고 못 걸었는데, 와, 그거 잡았으면 진짜 대박이지. 아마도 참치였던 것 같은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파도, 파도도 많이 좀 있고, 어, 바람도 좀 많이 불고, 그래도 낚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와, 지금 이거 대박입니다. 지금 저 잡고 한 오 분 뒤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지금 다 들어왔어요, 고기가. 와, 이 고기 막 바글바글하다, 바글바글해, 진짜. 진짜 장관입니다. 와, 이 세 분이, 사장 사람 세 분이 지금 연속으로 다 잡았어요. 와, 잘했다. 씨알이 약간 조금 그래요. 씨알이 한 마리, 한 마리. 아, 대박입니다. 계속 연이어서 계속 올라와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딴 분들은 한 마리씩 잡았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마지막 세 마리째.
지금 현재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라차섬 부분인데 비가 좀 많이 옵니다. 그래도 이렇게 고기가 나와요. 한국 분들 비 오면은 고기 안 나온다, 고기 안 나온다 하셔도 고기 다 잘 나옵니다. 자, 여기도 참치. 우리 십이월, 일월 되면은, 어, 청새치 매달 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고기가 잡힌다고 얘기를 해요. 아, 또 왔다. 또 왔어, 또. 지금 두 마리 들어왔죠. 대박이다, 대박, 진짜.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요. 네. 라인 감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한 마리 그냥 쭉 딸려 올라온다. 아, 하나 빠졌다. 바늘 빠졌어. 한 마리 딱 들어. 야, 이 꼬리를 문 게 아니고 감겨서 올라왔어. 감겨서. 꼬, 꼬리에 감겨서. <laughs> 옆에 상처가 있네. 고기 잘 나옵니다. 아, 바늘, 바늘. 아, 워낙 뭐, 넣으면 잡히니까 또 하고 또 하고 이거. 낚싯대 두 개 던져갖고 세 마리가 쭉 나왔구나. 아, 힘들다.
자, 이제 일반 우리 스피닝 낚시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제 낚싯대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일반적으로 여기서 빌려주는 거는 봉돌 달아 가지고 오징어 미끼 달아서 하는 낚시고, 저 같은 경우는 지깅을 한번 하고 싶어 가지고 지깅 채비를 제가 따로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어, 잡았어. 직원도 잡았어. 아, 생미끼 옆에서 루어는 실패인가? 아, 이거 생미끼들 사이에서 지깅이 못 살아남으면 에기로 교체해서 에깅 낚시를 해야 됩니다. 고기가 잘 나오긴 잘 나오거든요. 저 빼고. 저만 안 나오는 거라 좀 보다가 교체를 하든지 해야 되겠어. 입질도 없는데 나는. 자, 우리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식당이라고 해봤자 우리 배에서 어, 여기 가이드 선생님 우리 똠얌꿍 맛있게 끓이고 있는데, 여기 이제 우리 내만권 파도 없는 곳에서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지. 자, 우리 다른 분들 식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빠르게 설명드리면은 똠얌꿍, 국물, 치킨, 옆에 아까 우리 다 같이 잡은 생선, 참치, 샐러드랑 밥까지 이렇게가 한 상입니다.
밥을 좀 퍼왔습니다. 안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밖에서 먹을 건데 쌀밥 별로 안 땡겨서 치킨, 그 참치, 참치회, 똠얌꿍, 국물 이렇게 세 개만 퍼왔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 한국 분들 여유 되시면 신라면 세븐일레븐 팔거든요. 작은 컵 그거 하나씩 사오셔가지고 우리 직원분들한테 뜨거운 물 좀 달라고 하면 줍니다. 끓여가지고 주니까 그거랑 해가지고 식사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뭘 먹어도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바다 쫙 보면서 바다를 배경으로 오늘 잡은 거 식사 한번 합시다. 이제 이게 똠얌 국물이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몇 번 먹다 보면 중독이 돼가지고 수영하고 나면은 똠얌 국물이 땡깁니다. 우리 수영하면 라면 먹듯이. 와, 아까 외국인이 이거 맵냐고 물어봤거든요. 그 가이드가 아, 나는 맵게 먹는데 니네 때문에 맵게 안 했대요. 하나도 안 맵다고. 그냥 신맛만 난다 했는데 얼큰한데요, 국물이? 신맛이 좀 강한데 어, 얼큰하네. 아, 좋다. 딱 맞다. 아, 참치. 우리 아까 잡았던 참치. 우리 낚시 체험할 때 여기 직원들이 다 썰어 줘가지고 바로 어, 신선한 거, 냉동 아닌 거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러면서 약간 좀 쫄깃쫄깃한 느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좀 부드러운, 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향은 확실히 참치향이 맞아요. 우리가 한국에서 먹던 식감이랑 좀 달라요. 참치 식감은 조금 다른데 향이 우리가 한국에서 먹었던 참치향 맞습니다. 이거 맛있는데? 아, 근데 초밥 말아 먹고 싶다. 이거 초밥이랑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생참치. 사실 우리 생, 생참치는 전 세계 어딜 가도 먹기가 힘들잖아요. 푸켓 오시면은 직접 잡은 고기로 생참치 한번 먹어보면은 아, 좋은데요? 오늘도 소주 먹고 싶다. 소주가 없다, 소주가. 우리 지난편 에깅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운전을 해서 다니니까 이렇게 낚시하고 술을 못 먹습니다.
치킨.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태국 치킨이. 이 특별하게 여기 사람들은 우리처럼 염지닭을 쓰진 않습니다. 생닭 그냥 버무려 가지고 바로 만드는데 이 튀김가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이거. 자, 우리 이제 식사가 끝나고 어, 라차섬에서 자유시간을 좀 드립니다. 스노클링 할 수 있는 장비도 드리고 자유시간도 드려서 수영하고 싶으신 분들 수영할 수 있도록. 어, 라차섬이 다이빙의 성지죠. 우리가 다이빙을 여기서는 경험을 할 수는 없고 다이빙 배는 따로 있기 때문에 다만 이 낚싯배에서 우리 스노클링을 할 수 있도록 체험하는 시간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땀도 좀 식히실 겸, 그리고 예쁜 물고기도 한번 보실 겸 해서 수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혼자, 혼자 왔지만 수영을 한번 하면서 바닷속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자, 수영을 하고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했는데 재밌네요. 물이 굉장히 짜요. 여기 한국보다 염도가 확실히 높은 것 같고 엄청 짭니다. 그리고 제 물에 들어가기 전에 어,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수영을 저도 꽤 합니다. 수영 꽤 하는데, 어, 우리 바다가 깊고 그리고 아무래도 환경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구명조끼 착용을 하시고 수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즐겁고 편안하게 수영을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수영하실 때는 구명조끼 꼭 입으시고, 자, 두 번째, 우리 수온 같은 경우는 연평균 이십사 도 내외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수영을 하기 딱 좋은 온도죠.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가 아무리 건조한 나라고 그리고 옷이 빨리 마른다고 하더라도 지금 제가 걸치고 있는 이런 우리 호텔 가시면은 비치타올 다 있습니다. 비치타올도 하나씩 일 인당 한 개씩 꼭 준비하시고, 수영 마치시면은 우리 배 뒤쪽에 호수가 있어요. 민물 나오는 호수가 있으니까 거기서 간단하게 소금기 빼고 그리고 이 수건 가지고 몸 닦으시면 됩니다. 혹시나 집에서 가지고 오신 수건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세요. 어차피 여기는 해양 스포츠가 가장 메인이 되는 우리 푸켓이기 때문에 항상 비치타올, 모든 호텔 비치타올 다 무료로 빌려드리고 반납만 잘하시면 문제가 없습니다. 어, 비치타올이 조금 해졌다든지 아니면 뭐 모래가 묻었다든지 오염이 됐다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반납만 하시면 되니까 비치타올 호텔에 있는 거 사용하시고 반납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만 기억을 좀 해주시고, 어, 좀 잘 챙겨주시고, 어, 본인 안전 관리해 주시면은 또 우리 짬내서 수영하는 시간이지만 충분히 고기도 많이 보고 즐겁게 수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일정 마치고 부두로 돌아왔습니다. 참치 트롤링 저도 사실 뭐 처음 해봤는데 은근히 재밌고 또 색다르고 쉽게 해보지 못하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혹시나 참치 트롤링 낚시 한번 또 해보고 싶은 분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내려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거고, 내릴 때 또 참치를 몇 마리 싸달라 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맛있는 참치 요리를 먹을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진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